봅시다. 준선만 그려볼까요? 삼각형이 있다. 음, 대충 눈으로 초점 한 이 정도 될 것 같아? 아, 준선이 좀 먼데. 하여튼 그렇다 치고.
네.
아, 좀 너무 안 예쁘네. 잠시만. 요 정도? 요 정도? 무게중심 여기 있어요. 그러면 무게중심이 일치하는데 A에서 F까지 지금 질문은 여기서부터 노란색이랑 여기서부터 노란색이랑 여기서 노란색 이 길이 합을 물어보고 있는 거잖아.
네.
그러면 그러면 포물선 정의에서 준선이 저기 어딘가 있을 텐데 여기서부터 F까지 거리는 여기서부터 준선까지의 거리랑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준선까지의 거리랑 여기서부터 준선까지의 거리랑 이거 세 개 더한 거랑
네.
포물선이 서로 다른 세점. 음, 그림이 좀 이상하지만 이거랑 같다라는 이야기겠지.
네.
자, 여기서부터 이 점의 좌표를 엑스 원이라고 하고 와이 원, 여기를 엑스 투에 와이 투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라고 표현을 할까?
네.
이 무게중심의 좌표, X좌표를 어떻게, 음,
네. 아, 삼분의 엑스원 플러스 엑스투 플러스 엑스쓰리 삼분의
음. 그러면 여기는 원점에서부터 초점이니까 우리가 말하는 P 개념이 되겠네.
네.
그래서 여기서 오까지는 삼분의 P는, 그러면 여기서 또 궁금증. 에이에프는, 에이에프는 뭘까?
음,
준선이 없지만 여기 있어요.
네. 어, 그,
에이에프는 엑스 원 더하기,
그 더한 거? X 저, 그 마이너스 삼분의 엑스원 플러스 엑스투 플러스 엑스쓰리.
어, 그러니까 엑스 원 더하기 P만큼 거리니까 엑스 원 더하기 P.
아, 네. 네.
비에프는
X 플러스
답은 얘를 다 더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죠.
네.
그럼 다 더하면 엑스 원, 엑스 투. 근데 우리는 또 이런 관계가 있음을 알고 있고,
음.
그럼 얘를 넘겨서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 얘가
육 피.
육, P는 여기서 삼이라는 걸 알고 있죠.
음.
결론은 이 그림 무게중심 요까지의 거리는 X좌표, X좌표, X좌표의 합을 삼으로 나눈 게 거리다. 그래서 이 성질을 가지고, 그렇다면 에이에프는 뭐냐라고 하면 X좌표 더하기 준선까지의 거리, X좌표, 준선까지의 거리, 준선까지의 거리, 얘를 더해서 답을 찾자.